요거
네네네네.
아, 작아서 더 매워 보여.
강해 보여.
적어서 더 무서워, 더 무서워.
아마 60만 스코빌 정도 되는데.
시식 가능한가요?
시식. 시식.
근데 누가 더 매운 걸 잘 드세요? 두 분 중에?
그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매운 맛을 아예 못 느끼는 사람이.
급이 달라요.
많이 찍는데?
근데 저 정도 돼야 김재중이 매운 걸 느낀다는 거죠?
그렇죠.
맵다라고 생각하는 거죠?
뭐지? 잠깐만요. 매운 거 같은데? 어? 매운 거 같은데?
얼굴 색깔이 잠깐만. 귀가 터질 것 같은데 지금?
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좀 뱉어야겠어.
이게 뒤에 오고 길게 가네.
길게 가.